것 같은데 이번 판은? 딱 보세요. 티모 대 티모 대 신지드. 이거 신지드거든요, 상대 top. 티모 대 신지드 누가 이겨요? 티모 우리가 이겼어요. 미드 제드 대 럭스 누가 이겼어요? 딱 우리 팀 제드가 이겼어요. 정글 그레이브즈 판테온 vs 럼블 이 대 일이니까 당연히 이기겠죠? bottom 십일호 대 진 소라카. 진은 라인이 bottom밖에 없기 때문에 벌써 거의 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임.
골치 아프구만.
판테랑 강타 싸움을 왜 합니까? 저는 상대 정글 돌아다닐 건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판테온 우리 정글 돌아다니라고 하세요. 판테온이 우리 정글 먹고 갱 다니면 되겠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자, 이 게임의 포인트는 이제 뭐냐.
꼬히하트 우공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정글을 아예 안 먹을 순 없는데, 뭐 피관리나 그런 측면 때문에.
뉴메타를 이기는 이정글 메타 창시자 paclo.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판테온이 십일호 혼자 leash해주니까 여기서 아마 smite를 쓸 거야. 그러면 이제 난 어떻게 하냐. 요 레드를 먹은 다음에 딱 우리 블루로 가서 바로 블루를 치면은 내가 블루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지? 그럴 것 같아.
영정신.
잠깐만, 이거 혹시 럼블이 성 칼날부리 하고 올라오는 거 아니냐? 아, 씨, 공속룬 아니라서 존나 느리네.
평화로운 불.
어, 야, 너무 느려. 공속, 공속이, 씨발. 그, 그거 암이야, 그냥. 어, 공속룬이 하나도 없어서. 좋아, 판테온 smite. 판테온이 smite를 사용했기 때문에 블루는 누구 거? 나의 거. Yes, baby!
장난칠 시간 없어.
나 설계 반 들어갔어. 어. 판테온이 백피 모질라게 찍겠지만.
덤벼봐.
좋아요. 자, 판테온 블루 없으니까 두꺼비 먹고 집이나 가세요. 두꺼비 먹고 집가 판테온아. 그게 너의 동선이야.
건
갱?
펴펴펴모님 별풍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갱 뭔가 좋은데? 자, 여기서 이거 뺏어먹고 삼 레벨. 작은 거만 뺏어먹어도 짤짤하기 때문에.
예스베이베.
어, 이거 뭐야? 가자, 판테온아. 보여줘, 너의 힘. 이 비용신아 스턴 안 찍고 뭐했어? 이 새끼 스턴 안 찍었네.
것 같나?
아, 진짜. 스턴을 안 찍으셨네. 자, 그럼 이때 나는 뭘 해야겠어? 딱 mid 씨에스 경험치 수급해주고,
뭐 좋은 생각은 또 있어.
우리 정글 하나 딱 뽑아 먹어주고. 판테온이, 판테온이 돌아다니는데? 나 우리 정글 먹고 가도 되겠네.
웃긴 것 같나?
판테온 갱 열심히 다니는데? 잠깐만, 이걸? 가보자. 한번 가보자. 안 가네. 나 공속이 너무 느려서 다 필요 없고 공속 신발부터 좀 사야겠어요.
골치 아프.
너무 느려서 진짜 안 벌릴 것 같거든요? 평타를 치는 건지 마는 건지 모르겠어요.
잘 살아나오지.
아야, 근데 성장 진짜 오지게 안 된다, 투정글이라. 아이, 왜 움직여?
일로 봐.
짜증나게 할래?
움직이는 걸 재밌으니.
멈춰버렸죠?
덤벼봐.
어, 차라리 나가는 게 근데 더 좋을 수도? 나가면 원정글인 거잖아. 나가, 나가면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잖아. 나가라.
몸 좀 사려.
그대로 나가버려. 이 새끼 지금 블루 뺏기고, 어, 정글로 다 뺏겨가지고 지금 어리둥절했네. 저는 정글 나오는 시간 다 계산하고 있어서.
골목이다.
판테온 mid running 시작하나요?
First Blood.
어, 판테온 two mid로 전향했어. 좋아. 내가, 내가 이겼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아니네, 움직이네. 까비요.
용서할 수.
아, 야, 공속이 너무 느려서 안 때려! 평타를! 평타를, 씨발, 안 때린다고, 아예.
장난칠 시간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 오졌다.
뭐하자는 소리냐?
음, 어, 이거 뺏어먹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착해? 뺏어먹는구나. 어, 레드 나오는데 나 집 가야 돼. 얘도 집 가네. 어, 이제 좀 나아지겠지?
이 굴릴 시간 없어.
이제 평타 좀 때릴 거야. 어, 저 친구, 말만 투정그리지, 이기려고 열심히 하네.
운이 좋은 거야.
게임 성의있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거기서 대치만 하고 있어봐. 내 이거 먹고 육 렙이니까 가서 도와줄게. 어, 이제 좀 사람답다, 공속이. 아, 이제야 좀 사람답네, 씨. 저, 저쪽, 레드, 럼블이 레드를 포기하진 않을 텐데. 그럴, 그럴 때 나는, 딱 뭘 하냐.
더 재밌어.
상대가 블루, 상대방 블루가 살아있을 거 아니에요. 예, 당연히 있겠죠. 어, 두꺼비도 있네. 좋아, 판테온.
거기
거기서 더, 그렇지. 더 열심히 해봐. 아주 그냥 럼블의 씨를 말려버려. 야, 야, 저기 신지드 간다, 신지드! 도망쳐, 도망쳐! 충분히 했어, 너는. 잘했어.
골목이
그 정도 했으면 됐어. 아, 먹어야 돼!
소라카 저기 갔네? 잠깐만, 여기를 가냐 아니면 여기서 진을 노리냐. 진을 노리는 건 너무 확률이 낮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꿀이 흐르는데 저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꿀이, 꿀이 흐르는 것 같은데? 간다! 좋아, 플래시 뺐고. 레드! 레드를 먹어야 돼, 레드를! 뭐야, 왜 들고 있어, 레드? 그렇게 빨리 먹는다고? 말이 안 돼버리는데?
싸움 잘.
안되겠다. 이거는 빠른 성장을 위해 킬을 노려야 돼. 럭스를 한번 따야겠어요. 럭스 플래시 빠졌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럭스 한번 따서 빠른 성장을 도모해봅시다.
그럴 시간이군. 몸 좀 사려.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아, 이거 넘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씨. 아, 도전! 상대가 먼저 오겠지만, 안 되겠다. 도전, 도전은, 도전은 안 좋은 것 같아. 어? 도전할 만한데, 이거? 이거 신지드가 근처에 있거든요? 어, 여기 있었구나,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여기서 이렇게 오는 줄 알았는데. 아, 그냥 앞으로 달릴걸. 와드가 쿨이어가지고. 아, 와드만 있었으면 이거 딱 럼블도 죽이고 살아가는 그런 시나리오 딱 나왔는데 아깝네.
그럴 시간 없어.
어, 잠깐만, 뭐야. 그렇지. 럭스한테 블루를 양도했다. 가자, 가자, 가자.
덤벼봐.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림자 쿨인가 보네. 들어가! 내가 막타 먹을게! 막타 먹어야 돼! 아, 블루 회수했다. 좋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다음에 나오는 정글은 뭐지? 두꺼비네. 일단 블루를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원래 내 블루였어! 원래 내 블루였다고! 알잖아. 어? 너희들만큼은 나를 이해해 줄 거라 믿어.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두꺼비, 아니, 고스트 나왔다. 고스트.
밥 잘 먹이고.
고스트 뺏어야 돼. 무조건 상대 고스트를 무조건 뺏어야 돼, 계속. 아니야, 아니야. 저런 눈앞에 유혹에 흔들리지 마.
아무런 소용없어.
야, 얘, 노플, 노플, 노플. 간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살살 하고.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 흘릴 시간도
킬도 못 먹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대포도 이 새끼가 먹었어. 어, 포블? 아, 뭐야. 포블도 벌써 top에서 먹었네. 혼자 부셔라.
마자는 소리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킬보다 이게 더 중요해.
골치 아프구만.
자, 이거 먹으면은, 신지드 새끼 티모한테 개처 맞아가지고 아예 나올 생각을 못하네.
피 흘릴 시간도 없어.
티모 걔 오져버리는데? 야, 애들 여기로 다 온다, 티모야. 다 여기야. 도망쳐. 나 먼저 간다. 알아서 해라.
골치 아프구만.
음, <clears throat> 돈이, 돈이 좀 많이 쌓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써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 좀 사려.
야, 판테온 어떻게 팔 레벨이야? 내가 우리 거 다 먹었는데? 이 새끼 서포터로 전향했나? 아래라인 가서 씨에스 먹는 거 같은데? 일단 난 잘 컸어. 이거 투정글 치고 굉장히 잘, 잘 큰 거야.
생각이라도 있어.
만약에 혼자 정글 돌았으면 지금 십이 레벨, 십삼 레벨 이렇게 떴겠지만, 이거는 투정글이라 경쟁하고 돈 거 치고는, 으.
살살 하라고 친구.
<clears throat> 자, 이제 세니까 돈도 썼고 싸우러 다녀야겠다. 정글 먹지 말고. 여긴 어차피 싸우러 다닐 때마다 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죽어, 죽어. 와, 와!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지는 제드가! 아! 이렇게 오져버렸고요.
복수할 시간에
학살 중입니다.
어, 좋아. 그거 이긴다니까? 투정글이, 투정글이 좋다니까? 상대 정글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장난칠 시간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친 것 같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러지 마.
하자는 소리.
어? 아, 이거 너무 오랫동안 얘하고 경쟁 안 해가지고 경계의 끈을 느슨하게 해버렸다, 내가. 스마 있었는데, 씨. 뺐네.
덤벼봐.
와, 이 팀은 씨에스 먹는 거 봐, 타워 안 부수고. 걔 극혐이네요, 진짜.
운이 좋은 것 같나?
친구야. 와봐.
골치 아프.
뿅.
학살 중입니다.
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위험했어.
피 흘릴 시간도
Double kill, triple kill.
어, 티모 존나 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거 너무 쉽게 이겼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좀 간지러워.
이건 부셔야 돼. 이건 안 부셔도 되는데, 이 아래에 있는 건 부셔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 먹어서 집 안 가도 되겠다.
수할 시간이고.
여기서 좀 더 노려봅시다. 이게 의심이 많아. 자기 고스트에 왜 와드를 박으면서 오는 거야? 그냥 좀 들어오지.
골치 아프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음.
살살 하라고 친.
제어ward도 박는다고? 아! 아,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했는데.